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호박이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호박이 아니라 이런 일종의 보석이라 할 수 있죠. 보석의 이 호박, 그렇죠? 이렇게 생긴 것도 있습니다. 자, 이 호박에 대해서 어, 글자, 그리고 어원, 그리고 호박과 관련된 여러 가지 한 좀 상식적이라고 할까요? 막 재미있는 막 그런 얘기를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호박은 호박호다, 그리고 박도 호박박이다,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단 호박호는 어, 구스록변이다. 그리고 범호자가 들어갔다. 왜 범호자가 들어갔을까? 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호박박은 구스, 역시 구스록백의 발음으로서 흰백이 들어갔다. 물론 이것도 호박호도 어, 발음의 역할도 한다. 이렇게 되죠. 자, 호박이다. 일단 국어사전을 보니 지질시대 나무의 진 따위가 땅속에 묻혀 탄소, 수소, 산소 따위와 화합하여 굳어진 누런색 광물이다. 여기서 일단 광물이라고 했습니다만, 어, 투명하거나 반투명하고 광택이 있고 불에 타기 쉽고 마찰하면 전기가 생긴다. 장식품이나 절연재 따위로 쓴다. 장식품, 우리나라에서는 여인들의 놀이개 같은 것, 또 남자인 경우에는 마고자의 어떤 단추 같은 것으로도 많이 쓰이죠. 자, 이 호박이라는 것은 사실은 지난 시간에 저희가 수지, 수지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만, 수지가 소나무나 전나무 등의 나무에서 나오는 점도가 높은 액체나 혹은 그것이 공기에 다 산화해서 굳어진 것이다. 그래서 천연수지가 그런 것인데 송진이나 호박 따위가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호박이다. 일종의 천연수지의 하나라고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되죠. 근데 이, 이제 이것은 이제 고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막 송진이 화석처럼 굳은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진주, 산호와 함께 정의상 광물은 아니지만 보석으로 취급된다. 막 여기에서는 광물이라고 했는데 또 다른 사전에는 막 광물은 엄격하게 따지면 광물은 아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호박의 어원이 어떻게 되느냐? 왜 호박이라고 하느냐? 그것을 볼 때, 어, 제가 이렇게 자료를 정리하다 보니 고대 중국에서는 호랑이가 죽으면 그 영혼이 땅으로 가 돌이 된다고 믿었다. 그래서 호박이라고 한다. 그래서 원래는 호랑이 호자에다가 혼을 뜻하는 백, 그렇죠. 호랑이의 영혼이다 해서 호백, 또는 이제 호박 호자를 붙여서 영혼에서 호백, 이렇게 하다가 어, 호박 박자를 넣어서 호박으로 됐다, 이렇게 되죠. 자, 발음도 여기서 왔는데 왜 호랑이의 영혼이라고 할까? 글쎄요, 제가 생각에는 아무래도 호랑이는 호랑이의 색깔이, 그렇죠. 전체적으로 물론 막 검은 어, 줄도 있습니다만 어, 전체적으로 막 호박색과 비슷해서 그런 거 아닌가 하는 막 생각도 해봅니다만 정확하진 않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한자로는 호박이 그렇게 돼서 동양 삼국 한자를 쓰는 나라에서 다 그렇게 쓰는데, 자, 영어를 쓰는 뭐 서양인은 어떨까? 그렇게 되면 이제 호박과 전기와의 관련이 또 나옵니다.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습니다만, 일단 호박을 영어로는 엠버라고 한다. 뭐 이것은 아라비아어, 뭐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안바에서 왔다 이렇게 되죠. 아라비아어로 안바라는 것은 용연향, 용연, 용연향이라는 것은 수컷 향유고로의 위에서 나오는 막 돌처럼 굳어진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연이라는 것은 침을 뜻합니다. 예. 용은 어, 상상의 동물입니다만 일단 낱말을 만들어 넣었습니다. 어, 용의 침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근데 거기서 향이 난다. 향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불쾌한 냄새일 수도 있는데, 결국 그것이 이제 향으로서도 쓰이는데, 이 호박 자체도 이게 여기에서 태우면 어, 냄새가 결국 송진과 같은 냄새가 나겠죠. 나고, 그리고 수컷 향유고래의 위석이라 하는 용연향도 향기가 나므로 이 호박을 어, 용연향과 관련된 것에서 온 아라비아 말에서 영어가 나왔다. 아마 이렇게 일단은 좀 복잡하지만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고대 그리스에서는 이 호박을 엘렉트론이라고 했다. 엘렉트론. 엘렉트론 하면 이제 우리가 지금 뭐 electron 하는 전기와 관련된 낱말로 쓰이죠. 옛날에는 고대에서는 호박을 엘렉트론이라 했는데, 왜냐하면 모양이 빛나는 태양이다. 예, 색깔이 이제 투명한 호박을 보면 느끼겠죠. 근데 이 호박을 어, 잘 누르다 보면 아주 예쁜 것이 많으니까 깨끗이 하려고 자꾸 어, 문지른다. 문지르게 되면 정전기가 발생합니다. 자꾸 먼지들이 달라붙죠. 이제 그렇게 있는데 나중에 이것이 이 정전기가 발생한다는 것은 호박력이다. 그렇죠? 호박에서 뭔가 힘이 있어서 자꾸 먼지 같은 것이 달라붙는다. 이렇게 되죠. 나중에 이제 전기 그리고 자석, 자장을 연구하면서 보니까 어떤 자장 속에서 자꾸 달라붙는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어, 이 호박력에서 따서 전기를, 전기가 발명되고 난 이후에는 어, electricity라는 말, 영어가 생겼다. 그것이 호박에서 온 것이다. 호박의 어떤 어, 호박력이라고 할 수 있는 정전기가 발생하는 힘, 막 거기서 따온 것이다. 이렇게 되죠. 뭐 독일은 저는 모릅니다만 불타는 돌이다. 이것은 태우면 이제 불이 난다는 것이죠. 불이 탄다. 왜냐하면 원래 송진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그렇다. 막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호박은 이제 일단 크게 보면 두 종류로 나뉜다고 합니다. 금패가 있고, 비단금자요, 조개패. 밀화가 있다. 꿀밀자와 어, 말하자면 꽃화다.
이 금패라는 것은 호박의 하나인데 빛깔이 누렇고 투명하며 사치품으로 쓰인다. 아까 앞에서도 굉장히 투명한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밀화라는 것은 밀랍 같은 누른 빛이 나고 젖송이 같은 무늬가 있는 호박을 어, 밀화라 한다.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투명한 것은 금패다. 이렇게 불투명하고, 그렇죠? 어떤 어, 막 꿀밀자처럼 밀랍 같은 막 그런 느낌 나는 것은, 이것은 밀화, 금패, 호박이 두 가지 종류다. 그리고 호박의 길, 어, 엠버 로드 또는 막 엠버 루트라고 하는 막 호박길을 하는 것도 옛날부터 있었다. 고대 호박의 교역로가 있었다. 신석기 시대부터 발트 해변, 발트 해변 주위가 호박이 아주 가장 풍부하게 많이 나는 원산지였다. 이렇게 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발트 해변의 호박을 지중해 연변으로 나르던 길로 전해지는 통상로를 어, 말하자면 호박의 길이라고 한다. 이것이 결국 나중에 중국에까지도 연결되는 듯 합니다. 막 이런 호박길도 있다. 또 러시아에 가면 예카테리나 궁전에 가면 호박으로 꾸며진 이게 방이 있다. 아주 호박을 뭐 듬뿍 가져다가 뭐, 뭐 수백 킬로그램의 호박을 가지고 치장한 방이다. 뭐 이런 것이 있다. 자, 이제 글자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호박호라 했습니다. 그렇죠? 네. 호박단이라는 게 있다. 비단단자를 써서. 이것은 어, 우리가 여성들의 옷을 만든다든지 우리가 양복 안에 안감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리본을 만든다든지 넥타이를 만드는 막 그런 재료를 호박단이라고 하는데 막 태피트라고도 한다. 네. 그리고 호박색이다. 그렇죠? 호박색은 앞에서 본처럼 막 그런 색을, 이런 것이 호박색이다. 진한 노랑빛이 든 주황색을 호박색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호박주라고 하면 그러한 색깔이 나는 곱고 맑은 색깔이 어, 막 누런빛을 띤 뭐 주황색의 빛이 나는 술을 호박주라고 한다. 또 자료를 정리하다 보니 해호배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막 역사와 관련된 것인데, 해라는 것은 쓰르라미, 쓰르라미 해다. 아, 은혜 해자에다가 그렇죠. 벌레 충이다. 여치를 가리킨다. 조선시대 명종임금이 독서당, 예, 조선에 독서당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지금의 서울의 뭐 옥수동 쪽에 동호 쪽에 만든 독서당에 하사한 해호라고 글을 새, 글자를 새긴 술잔이다. 해호배다. 이 해호라는 것은 술을 마시면 죽는 벌레 이름이다. 그래서 어, 술 마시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어, 해호배를 내렸다, 하사했다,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해호배를 보니 다른 사전에서는 또 이렇게 설명합니다. 쓰르라미와 거미의 형상을 아로새겨 만든 술잔이다. 형상을 아로새겼다. 앞에는 글자를 썼다고 했죠. 쓰르라미와 거미는 술을 먹으면 곧 죽기 때문에 술을 경계하라는 뜻으로 이들 형상을 아로새겼다. 막 이렇게 사전에 이렇게 두 종류로 설명이 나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호박당이다. 당은 이제 설탕이죠. 또는 호박갱이다. 갱. 어, 갱은 양갱을 뜻합니다. 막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요강이다. 자, 이건 먹는 것인데 우리가 먹는 호박은 아니다. 지금 말씀드린 어떤 보석으로서의 호박, 그 글자를 썼습니다. 네. 그것은 결국 호박색이 나기 때문에 그렇다. 호박색이 나는 말랑말랑한 과자의 하나다. 일종의 젤리 비슷한 것이다. 끓인 우무, 우무 한천 있죠. 한천에 설탕과 강황산을 섞어서 찌고 그리고 레몬이나 등피유를 넣고 응고하여 만든다. 색깔은 호박색이 난 이유는 등피, 등피와 등과 관련된 여기서 색깔이 호박색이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든 과자를 어, 일종의 화과자다. 일본식 과자에서 출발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호박당 또는 호박갱이다. 이렇게, 그렇죠. 젤리처럼 생겼다. 왜냐하면 한천, 우무로 만들기 때문에 그렇다. 또 우리가 이런 것도 많이 젤리 스타일이죠. 한천으로 만든 그 막 색을 기본적으로는 호박색이지만은 또 다른 색깔들을 많이 넣어서 나중에 개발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런 것은 호박갱, 호박당 할 때 먹는 호박은 아니다. 이렇게 되죠. 자, 범호자가 나왔는데 우리가 많이 쓰는 중에 낱말 중에 하나가 호구, 호구라는 말 있죠. 잘 아시겠습니다만 범아가리라는 뜻으로 매우 위태로운 처지나 형편을 호구라고 한다. 또 어수룩하여 이용하기 좋은 사람을 비유적으로 어, 저 친구 호구야 막 이렇게 되죠. 어, 또 바둑에서 바둑돌 석점이 둘러싸고 한쪽만이 트인 그 속, 그렇죠? 뭐 바둑을 아시는 분은 잘 아시라 생각됩니다. 호구다. 또 호자가 들어가면 저 우리가 호랑이라고 하는 말을 하죠. 호랑은 한자말이다. 범은 순우리말이다. 그렇죠? 호랑이라고 두 자를 써놓으면 범과 일이다. 일이랑자다. 라는 뜻으로 욕심이 많고 잔인한 사람을 비유적으로 호랑이라 한다. 여기에 어, 우리 한글 이자를 붙이면 호랑이 하게 되면 두 가지 뜻이 있다. 범이라는 뜻이 있다. 호랑이, 그렇죠? 그리고 몹시 사납고 무서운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른다. 호랑이 선생이다. 이렇게 되죠. 네. 자, 여기에 범호자에 구수록을 붙이면 오늘 배우는 호박호가 나오죠. 다른 글자를 한번 붙여볼까요? 네, 앞에 이렇게 어, 불을 호자, 이름 호자를 붙이면 이것도 부르짖을 호, 이름 호다. 요, 요 호자를 붙이면 그렇죠. 번호하, 구호다. 나라 이름 국호다 할 때 쓴다. 그리고 우체국 할 때 갈릴 채자 안에도, 요 갈릴 채자 안에도 호랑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체감한다, 체정한다. 체감은 어, 차례 차례 차례로 어, 줄어드는 것. 그렇죠. 체정은 차례 차례 차례로 늘어나는 것이다. 우체국 할 때도 쓴다. 그리고 트럭삼을 붙이면 이제 범표 또는 무늬표다. 막 우리 어, 일상 낱말은 막 별로 만들지 않습니다만 이름자에 가끔 쓰이는 경우가 있다.
자, 호박박에는 오른쪽에 흰 백이죠. 흰 백에 사람인을 붙이면 맏이다, 맏백이다. 백부 하면 큰아버지를 얘기하죠. 백작이다. 네. 뭐 공작, 후작, 백작 할 때. 예, 나무목을 붙이거나 또는 나무목에 일백백을 하면 나무 이름 백이다. 측백나무다. 뭐 동백나무, 동백, 측백. 그렇죠? 뭐 일백백은 우리가 많이 쓰인다. 어, 그리고 사람인을 붙여도 어, 일백백이다. 우두머리 백이다. 그리고 아래에 수건근자를 붙이면 비단백이다. 그렇죠? 우리가 백서, 비단에 쓴 글이, 글자를 백서라고 한다. 또는 글자가 쓰여진 비단을 백서라고 한다. 우리 역사에 나오는 황사영의 백서 사건 할 때 이 백서다. 그렇죠? 그리고 어, 귀신 귀자를 붙이면 넋이다. 넋이다. 혼백이다 할 때 어, 쓴다. 그리고 어, 이렇게 작받침을 붙이면 닥친다. 압박한다. 박두한다. 막 곧 닥쳐오는 것이 박두다. 개봉 박두다. 그렇죠? 어, 손을 붙이면 칠박이다. 박수, 박자. 그렇죠? 삼수를 붙이면 배를 댄다는 뜻이에요. 숙박한다. 어, 뭐 잠, 잠잔다 할 수 있죠. 그리고 정박한다. 예, 정, 정박의 정이라는 것은 이렇게 어, 닻을 얘기한다. 닻, 닻을 내리는, 닻을 내리고 뭐 배를 대고 있는 것이 배를 정박한다. 또 어, 대죽이 들어가고 삼수가 있고 하면 어, 발을 얘기한다. 발. 어, 어떤 어, 내려치는 발이다. 그렇죠? 그리고 금박이다. 은박지다 할 때 어, 쓴다. 쌀미자가 들어가면 지게미를 얘기한다. 쌀지게미. 예. 조, 조도 조강지처 할 때 조도 지게미입니다. 박도 지게미다. 조박. 어, 배주자를 붙이면 큰 배박이다. 큰 배. 어, 선박이다. 선박 할 때. 박래품이다. 배를 타고 건너온 물건이다. 이렇게 되죠. 외국에서 어, 수입한 물건을 어, 박래품이라고 예전에는 많이 했습니다. 네, 한중일 한자 보면 호박은 어, 같은 글자를 쓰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좀 복잡한 내용도 있었습니다만 어, 호박이라는 한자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